안녕하세요. 저는 에듀킹덤에 다니는 3학년 이예솜입니다. 엄마가 들려주는 이승만 건국 대통령 이야기라는 책을 읽기 전에는 이승만은 그냥 대통령 중 한 분 정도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 책을 통해 자유 대한민국을 만드신 위대한 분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어릴 적 이승만은 왕족 출신으로 똑똑했습니다. 이승만은 친구가 배재학당에 가서 같이 공부하자고 해서 배재학당에 입학했고 거기서 영어를 열심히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승만처럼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온 열방에 나가서 선교를 하고 싶습니다. 또 이승만은 배재학당에서 기독교와 자유민주주의도 배우고 알게 되었습니다. 또 이승만은 그 후 이승만은 고종 폐위운동을 계획한 이후로 체포되어 한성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승만은 지옥 같은 감옥에서 선교사님들이 넣어준 성경을 읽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나의 고통과 처지를 이해해 주시겠구나라고 생각하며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승만이 처음 하나님을 믿게 되었을 때의 기도가 제발 저를 살려주세요가 아닌 우리 조국을 구원해 주시고 나의 영혼을 구원해 주세요라고 기도했다는 게 정말 감동이 됐고 하나님이 택하신 아주 특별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승만은 선교사들에게 부탁해 많은 책들을 감옥에 들여와 옥중도서관을 만들고 옥중학당을 만들었습니다. 감옥 안에 어떻게 학교와 도서관을 만들 생각을 하셨는지 참 놀라웠습니다. 5년 7개월 동안 감옥에서 가르치고 전도하다가 풀려난 이승만은 나중에 하와이에 학교를 세워 아이들의 교육에 힘썼습니다. 또 교포들이 하나 될 수 있도록 한인 기독교회를 세웠고 그 후 이승만은 3.1운동을 시작하셨고 상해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3.1운동하면 유관순 열사만 알고 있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시작하셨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1945년 8월 15일 드디어 우리나라는 해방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의 국가가 되기를 원했던 이승만은 대한민국은 반공국가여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결국 유엔에서 남한만이라도 선거할 것을 결정하고 자유총선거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이 제정되었고 이승만 대통령은 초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이승만은 대한민국의 가장 위대한 대통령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를 자유민주주의의 국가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생일은 1948년 8월 15일입니다. 1950년 6월 25일 북한의 남침으로 6.25 전쟁이 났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서울을 지키려고 했지만 사람들이 대통령은 살아야 한다고 피신하라고 했습니다. 대통령은 멀리 가지 않고 대전에 계셨습니다. 저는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정말 사랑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북진 통일을 이루지 못하고 우리나라는 휴전을 하게 됩니다. 북한 동포들이여 실망하지 마시오. 절대 잊지 않겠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북한 동포들을 정말 사랑하셨구나라고 느꼈습니다. 저는 독후감을 쓰면서 이 책을 10번을 반복해서 읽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승만 대통령처럼 대한민국 역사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위대한 분을 저 혼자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잘 알고 배워서 이승만에 대해 오해하고 잘못 알고 있는 친구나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앞으로 100번을 더 읽어 이승만 대통령과 왜곡된 역사를 바르게 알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승만 대통령처럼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사랑하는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잘 살게 된 대한민국을 이승만 대통령이 보신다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이승만 대통령이 늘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신 것처럼 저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한민국 통일한국을 꼭 만들고 싶습니다.